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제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라자. 예, 예, 대장. 예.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갑니다. 하고 있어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좋아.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아군이 적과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뭔 일 있어요? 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준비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해. 탐지를 개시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고.
칼디르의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에이, 깜짝이야. 아이.
진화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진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죽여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아, 목표가 버텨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도망치게 두어서는 안 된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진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 알렉산더. 제 아무도 이걸 두려워해 다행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적을 제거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기지가 전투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잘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잠시 영웅이 되어보는 것도 괜찮은 일이군.
에이, 깜짝이야. 하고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안 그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 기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어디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예, 대장님. 예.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지 못해.
아이씨고. 네네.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 즐길 준비가 되었다. <laughs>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잘해주었다. 목표가 살아남았다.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아몬이 차원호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아군이
그래도 내 목표는 죽음을 경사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